안녕하세요. 자동차 금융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 혜성처럼 나타난 오토밸런스 김태엽입니다. 오늘은 지프 2월 프로모션 정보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지프는 개소세 인하 금액이 할인에 녹여져 있으니 참고 바라며, 곧 안내해 드릴 할인은 일시불 제외 모두 가능한 조건이며, 일시불 구매 고객님들은 원하시면 해당 차종 조건 좋고 일 잘하고 소통 빠릿빠릿한 딜러분 연결 가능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지프 레니게이드입니다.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 다시 할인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러나 모든 딜러사가 같은 조건은 아닙니다. 저희 오토밸런스로 와주시면 지금 할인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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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합니다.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입니다. 언제 재고가 끝나는지 끝났다 끝났다 하면서 코리아 재고가 자꾸 자꾸 풀리네요. 다음은 어벤져입니다. 묶였던 할인이 이번 달 다시 풀렸는데요. 저번 달 대비 무려 무려 300만원이나 올랐습니다. 저는 좋은 기회 같아요. 다음은 24년식 랭글러입니다. 저번 달에 이어 이번 달도 동등한 할인 행사 중, 근데 그거는 아셔야 합니다. 24년식은 제2판이 없기 때문에 완판되면 지금 할인이 없어진다는 거 참고 또 참고. 다음은 25년식 랭글러인데요. 저번 달과 동등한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프 2월 프로모션 총평을 말씀드리자면, 레니게이드는 지금이야, 어벤져도 지금이야, 랭글러는 24년식 빨리 잡아야 해 입니다. 이상 오토밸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